극장가의 흥행 돌풍을 일으킨 영화 데드풀.
Oh yeah.
이 영화의 제작자이자 주연 배우인 라이언 레이놀즈가 마음을 송두리째 빼앗겨버린 것이 있다는데요. 급기야 박스째 캐리어에 담아가겠다고 말하게 만든 것 바로 한국인의 소울푸드 소주입니다.
에헤이.
예, 그랬어요. 그랬었던 것이었어요. 자, 그런데 아시다시피 소주에는 양대 산맥이 있죠. 바로 H사의 이슬이와 L사의 처럼이잖아요.
네.
예. 두 소주가 등장하기 전에는 삼땡과 진땡이 소주 시장을 양분하고 있었습니다. 자, 당시의 소주는 25도가 넘었었는데요. 그런데 1998년 이슬이가 당시 25도의 벽을 깨고 23도라는 순한 맛으로 등장했습니다. 이후 도수는 점점 낮아졌고 21도를 고수하며 시장을 거의 점령하고 있던 어느 날 2006년 2월 도수를 더욱 낮춘 20도의 처럼이가 돌연 시장에 등장합니다.
와. 아, 우리 이쁜 처럼이.
예, 순하고 부드러운 맛 때문일까요? 처럼이는 출시 8개월 만에 1억 병 이상 판매되는 기염을 토합니다. 이에 가만히 있을 수 없었던 이슬이 같은 해 8월 19.8도의 신선한 이슬이 후레쉬한 녀석을 선보이며 소주 저도수 경쟁에 뛰어들게 되었는데요. 자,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라이벌 전쟁 2차전이 벌어지는데요. 바로 과일맛 소주 경쟁입니다. 2015년 3월에 L사에서 천연 유자 과즙을 넣은 처럼이를 출시, 쓴맛과 독한 도수 때문에 소주를 외면하던 여성 소비자의 취향을 저격하는 데 성공했고요. 전국 품귀 현상을 겪으며 돈 있어도 못 사는 소주라는 별칭까지 얻게 되죠. 가만히 있을 이슬이가 아닙니다. 같은 해 6월 자몽맛 이슬이를 출시하며 본격적인 과일맛 소주 전쟁을 일으켰는데요. 근데 사실 이제 우리가 술도 술이지만 그 역대 소주 모델들 얘기를 안 하고 갈 수가 없습니다.
아, 그렇죠.
굉장히 매력적이고 이 소주 광고를 찍는다는 거는 이 여배우 아니면 뭐 여성 연예인들한테는 내가 탑 연예인이구나.
그렇죠. 맞아. 가장 핫한 모델, 그렇죠?
그렇죠. 근데 사실 이제 그 98년도에 굉장히 파격적인 모델로 이영애 씨가 발탁이 됩니다.
충격적이었어요, 사실은.
그전에는
네.
이게 이미지가 되게 좀 얌전하네.
절대 없었거든요. 정말 청순하고 하얗고 그야말로.
네. 어딜 봐도 저분이 소주를 먹을 얼굴이야, 아니잖아.
그러니까.
<laughs> 그리고 또 잊을 수 없는 것은 이제 처럼이 모델이셨던 우리 효리 누나.
아, 굉장히 장수하셨, 굉장히 오래 하셨어요.
아, 잠깐 나왔었는데,
제가 저를 이효리 씨가 할 때 막판쯤에 같이 한번 찍었었거든요.
핫한 거 있잖아요.
네.
네, 수지 씨가 광고하면서.
우리 처음 만났을 때 기억나? 내가 막, 아, 처음 뵙겠습니다. 한 잔 받으세요. <clears throat> 당연히 첫 잔은 원샷이겠죠? 반샷 안 돼요, 반샷 안 돼요.
너 진짜 깨끗하다.
빨간 맛 궁금해 허니.
이슬 소주는 깨끗합니다.
초콜릿 대신 이슬 한 잔 주면 안 잡아먹지.